명태균 씨를 둘러싼 의혹이 계속 쏟아지는 상황인데요. 검찰 수사를 앞둔 명 씨가 오늘 채널A와 만나 특검을 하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검찰 조사는 못 믿겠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혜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 소환이 임박한 걸로 알려진 명태균 씨. 오늘 채널A 취재진을 만나 자신은 특검 수사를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검찰 조사는 솔직히 요새 보면 못 믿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특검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 그 찝찝 한 방에 그냥 끝내버리고 차 아프지.
검찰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면서도 꺼릴 것이 없다는 취지였습니다.
특검 근데 그랬으면 좋겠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깔끔하게 내가 아무것도 없어.
더불어민주당은 공천 개입 의혹 규명을 위해 대통령 부부 등에 대한 상설 특검 실시를 요구해왔습니다.
대선 본선 기간에도 정책 전화를 걸어서 1시간 동안 특검에 가서 억울함을 호소하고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십시오.
명 씨는 대선 전 여론조사 결과를 조작하도록 지시했다는 강혜경 씨 주장에 대해선 전문성이 떨어지는 강 씨에게 연령별 가중치 보정을 지시했을 뿐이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내가 보기 편하게끔 보정을 하는 거라니까. 가중치를 못 줘요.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한 게 그게 잘못됐어요? 내가 어디 공표한 거예요?
명 씨는 자신이 미래한국연구소의 실소유주가 아님을 증명할 녹취 파일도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해 초 미래한국연구소장 김모 씨와 강혜경 씨 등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자신이 자문료 말고는 받은 게 없다는 사실을 확인받는 대화를 녹음해뒀다는 게 명 씨 주장입니다. 다만 녹음 파일을 언제 어떻게 공개할지는 미정이라고 했습니다. 창원지검은 김영선 전 의원의 소환 조사를 마치는 대로 명 씨를 불러 조사할 계획입니다. 채널A 뉴스 이혜주입니다.